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급하게 서버원을 모집해야 될 것 같아서 이 방송을 찍게 됐고요. 방송을 찍은 지 꽤 오래된 것 같아요. 그런데 죄송해요. 제가 요새 시간이 없어가지고 지금 어쨌든 봄방학이어가지고 시간이 좀 나가지고 찍게 됐는데 어쨌든 갑자기 서버를 모집하게 됐어요. 왜냐면 친구들한테 뭐 같이 할 수 있냐고 물어봤는데 없다고 하길래, 그리고 서버 해가지고 같이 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서 그래가지고 모집을 하는 거고요. 모집하게 됐고요. 어쨌든 많이는 신청을 안 해주시더라도 한 명이라도 신청을 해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번에 아마 글쎄요, 나이가 좀 더 많아지는 건 당연하긴 한데 어쨌든 좀 많이 먹었어요. 그래도 제가 나이를. 그래가지고 한 나이 연령 제한은 15세 미만, 15세 미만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버전은 위에 보시듯이 0.14.0 베타 1번이면 좋을 것 같고요. 어쨌든 많이는 아니어도 한 명이라도 신청을 해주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연구실을 제가 또 조금 개조를 했다고 해야 되나? 어쨌든 그렇거든요. 그래가지고 저 위에 TNT 캐논을 제가 또 만들어놨거든요. 그래가지고 한번 구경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짜잔. 이거 만드는데 되게 오래 걸려요. 그리고 되게 힘들어요, 이거 만드는데. 그리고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렇게 물속에 들어오게 돼요. 속도가 너무 빠르네. 제가 이거 보탕 솜씨가 좀 늘었어요. 어쨌든 좀 짧은 영상이 될 것 같네요.
제 나이가 올해 나이 연령 제한 바꿀게요. 제가 이번에 6학년? 6학년쯤 되거든요. 6학년인데요. 그렇다고 하면은 나이는 6학년까지만, 그러니까 13세까지만, 거기까지만 하고 버전은 0.14.0 그리고 1번으로 할 거고, 어쨌든 여기서 마칠게요. 그럼 안녕.